구덩이에 적이다.
좋아. 안녕하세요. 갬블에 대한 게임 특징은 음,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 그거 설명하다가 게임 터졌다고? 어, 예전 영상 때부터 줄곧 말하는지라 <laughs> 설명하다가 게임이 터지기 때문에 글로만 설명드릴게요. 자, 지금은 플레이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연락에 때려잡고 있죠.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정찰소총. 갬블을 하는데 제일 적합한 스타일의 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게임 사거리가 중요하거든요. 갬블 할 때는. 일반 캠페인을 할 때는 사실 별로 상관없는데 티끌 반납이랑 그리고 원거리 사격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 같은 근거리 공격 덕후도 뭐 이런 식으로 유탄 발사기 외에는 전부 저격총, 저격총을 사용합니다. 물론 이 무기는 저격총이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하고 정찰소총, 명칭은 정찰소총입니다. 이 게임 진짜 저격총도 있으니까. 네.
불복자 꼬마가 적 진영에 나타났다.
자, 그리고 저는 취미로 검을 들고 다닙니다. 가자. 적들을 때려잡으러. 자, 아군 부활도 좀 중요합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자, 부활 된 건지 모르겠네요. 자, 부활이 중요합니다. 오, 저 뭐야? 뭔 놈이 이렇게 세? 마법사 어둠 폭발. 자, 일단 제가 이 등입니다. 역시 설명 안하고 하니까 좀 풀리는구만.
침입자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자, 적군이 어디서 등장하는지 잘 봐야 됩니다. 어디지? 적군의 위치를 잘 모르겠네요. 어, 참말로.
침입자가 쓰러졌네.
그래도 잡았다.
이제 됐어.
잡았으면 됐어요. 오, 부활까지 센스 있죠. 자, 자, 적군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우린 처음은 안 열리나? 자, 저 몹들은 아군이랑 같이 잡아야 돼요.
침입자가 있구나.
또 왔나?
적이 널 찾아내기 전 네가 먼저 찾아내.
자, 제가 먼저 찾아내야 되죠. 당하지 않으려면. 뒤쪽인가? 저기다. 오, 언제 그리로 왔대? 아까 그 친구네요. 아, 저 아이디를 기억해 놓읍시다.
침입자가 나갔어. 다음엔 잡을 수 있겠지.
아, 이번 게임도 망조인데?
빅뱅 어택! 좋아. 와, 씨, 적군들이 너무 티클을 잘 회수하니까. 자, 쟤네들은 냅두고 몹이나 잡아야 됩니다. 몹 빨리 잡아야 돼요.
차원문이 열렸다. 가서 눈싸움이라도 해봐.
아무나 가주겠죠? 자, 지금 이 판 끝나게 생겼기 때문에 자, 침착하게 한 발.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오, 뭐야. 아, 뜬금없네. 뜬금없이 강하네. 저 티클 아깝다. 아.
빈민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아군 침입자가 패. 다시 데려와야겠어.
헐? 심지어 한 명도 못 죽이고 돌아온 거야?
적이 원시 괴수를 소환했다. 놈들이 그걸 처치하고 놈들이 승리한다. 차원문이 열렸다.
아이, 제길. 아, 이 게임도 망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지, 실력이?
아군이 침입하고 있어.
자, 티클 모아야 돼, 티클. 티클 모아야 됩니다. 비켜, 비켜. 그러니까 우리 네 명이 전부 다 뭉쳐 다녀야 되는데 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군 침입자가 적을 세 명 처치하고 복귀했다.
오, 좋은데?
좋아.
어, 왜, 아, 왜 난 안 살려주니? 난 널 살려줬는데.
차원문이 준비됐어. 총을 들어.
와, 바로 옆에 있는데도 안 살려준다. 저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미 게임 터졌지만 참. 궁극기를 재설정하고 가야겠어요. 에이씨. 차 문 열려있네요.
아군이 적진으로 이동한다.
이라이. 아, 이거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다. 판 운이 안 좋네요. 결국 아까 맨 처음 했던 판이 제일 잘 찍혔다.
너희 침입자가 쓰러졌다.
자, 고같이 표적 냠냠.
도로에 적이 나타났다.
자, 지금 우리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 너무 맥없이 추, 맥없이 당했다.
차원문이 열렸다. 아군이 침입하고 있어.
좋아. 오야. 오야야. 간다.
티크를 은행으로 가져가 원시 괴수를 불러낼 때가 왔어. 일.
갑시다. 보니까 다들 원시괴수의 개념을 잘 인식 못하네. 어씨, 부족하다.
차원문이 열렸다. 가서 적을 처치해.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에이,
라운드가 끝났다. 적팀이 원시 괴수를 물리쳤어.
좋아. 이러면 힘들죠.
너희 팀 아주 엉망이야. 아, 농담. 열심히 좀 하라고. 상대팀이 아주 날뛰고 있잖아. 보트 꽉 붙잡아라. 다시 뛰어라. 뭔가 커다란 걸 처치하고 티크를 반납해.
가자, 가자. 자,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비밀방은 적이 접근하고 있다.
자, 결국 그거죠. 여태까지 지켜봐서 아시겠지만, 어, 우선 진영은 총 네 개가 있어요. 네, 네 개란다. <laughs> 진영은 총 두 개가 있는데, 너 때문이었다 그래. 너 때문에 게임이 터졌다. 자, 남은 잠옷도 처리합시다. 아무튼 어, 상대방 네 명, 아군 네 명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팀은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음, 아무튼
도로에 적이 나타났다.
상대방 네 명, 아군 네 명 이렇게 전혀 다른 맵에서 원시 괴수를 처치하기 위해 티끌을 모읍니다. 자, 원시 괴수를 빨리 처치한 쪽이 이기겠죠? 자, 이렇게 네 명이서 연합 공격하면은 아무것도 아니죠. 반납해주고 가자. 자, 이러면은 자, 그죠.
적에게 꼬마 굴복자를 보냈다.
게임 순식간에 양상이 달라지죠. 뭉쳐만 있으면 상관없습니다. 가자, 가자. 자, 딜이라도 이렇게 보태주고
무덤 적이다.
가자, 가자. 자, 궁극기 금방 충전되죠?
빅뱅 어택! 오! 오! 자, 그래도 자, 제 다음 아군이 힘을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때 궁이라도 바꿔야겠다. 제 본캐로 가야겠어요. 이걸 키우고 있는데, 어? 어허? 어, 이거 좀 괜찮아 보이네.
차원문이 열렸다. 가서 눈싸움이라도 해봐.
오, 나쁘지 않군. 가자. 이걸로 갑니다.
빈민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오, 벌써. 자, 저희 쪽이 상당히 유리하죠? 자, 벌써 역전의 기미가 대-, 생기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가서 몹을 빨리 처치해 줍시다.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가자.
아군 침입자가 당했다. 다시 돌려보낼게.
헐.
침입자다.
어이구, 어이구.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차원문이 열렸다. 가서 적을 처치해.
자, 침착하게. 자, 적, 적의 위치를 파악합시다.
도로에 적이 나타났다. 침입자가 나갔어. 다음엔 잡을 수 있겠지.
좋아.
아군이 침입하고 있어.
어? 어?
아군 침입자가 당했다. 다시 돌려보낼게.
어이구. 아, 네 명이서 같이 공격 써야 되는데. 자, 저게, 아, 저 쓰기 힘들다, 그죠? 질주를 한 다음에 뛰어가지고 해야 되는 거구나. 아, 뭐 이렇게 쓰기 힘들긴 한노. 그럴 만큼의 딜이 나오나? 딜이 나온지 한번 볼까? 아, 어렵네, 어려워.
원시 괴수를 소환했다. 그걸 처치하면 적이 이기는 거야. 차원문이 열린다.
무기를 준비하라.
와, 상대방이 먼저 원시괴수를 소환해버렸습니다. 결국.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coughs> 원시괴수가 있을 때. 그래, 이때 적들을 상대하는 게,
아군 침입자가 당했다. 다시 돌아올 때.
아니 그럼 왜 하니 대체. 가서 죽을 거면 하지 마셈.
빈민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가자. 졌다. 아, 이번 건 이길 수 있었는데도.
차원문이 준비됐다. 원시 괴수를 부를 때가 됐어. 어서 티크를 반납해. 아군이 침입하고 있어. 다 됐어. 티크를 반납하고 원시 괴수를 불러내. 아직 이길 수 있어.
아샤.
원시 괴수를 처치해. 원시 괴수가 부상당했어. 불태워버려.
아씨, 궁을 이때 써야 됐나?
침입자가 있구나. 적이 널 찾아내기 전에 네가 먼저 찾아내. 차원문이 준비됐어. 총을 들어.
자, 적의 위치를 봅시다. 일단 내 뒤는 아니었죠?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저기가. 와우씨.
침입자가 쓰러졌네. 이제 됐어.
나랑 똑같은 종류구나. 가자. 질주! 질주, 질주! 와, 맞추기 정말 힘드네요. 아이고. 와, 이 게임 도저히 안 되겠다. 망했다.
등 뒤를 조심해.
계속 망한다, 그죠?
침입자가 오고 있다.
오늘은 게임이 잘 안 되는 날이네. 아군 운이라도 좋았어야 되는데.
차원문이 준비됐어. 총을 들어.
음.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침입자가 전장을 떠났어. 이번 라운드는 여기까지. 적팀이 원시 괴수를 박살내.
오호?